아, 이건 모르겠고. 마지막으로 예! 이거 누구 같아?
글쎄. 누나? 언니?
에이, 누구 아니긴 뭘. 이것도 이렇게 이걸 집어넣어서 빼보세요. 어? 개구리다!
아, 개구리구나.
개굴, 개굴, 개굴.
<laughs>
<laughs> 자, 인형들이 정말 많군. 얘가 누구야? 누구야?
까마귀?
까마귀 맞아. 까마귀까지 있고,
우와, 인형이 모두 몇 개야?
여기 중에서 동물만 고르는 거야.
오,
여기 중에서 누가 개구리냐면 바로 얘.
음, 음,
얘가 텔레비전에 나올 거야.
아,
주인공은 나 개구리야.
알았어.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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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뭐라고? 크게 해야지.
텔레비전 놀이.
우와! 엄마는 무슨 인형 할까?
토끼.
오케이. 깡총, 깡총, 깡총. 개구리야, 같이 뛰어서 놀자.
개굴.
깡총, 깡총, 깡총. 개구리야, 안녕.
안녕.
너 겨울 동안 못 만났잖아.
응.
겨울 동안 잠 잘 잤어?
응.
이제 꽃도 피고 나비도 많이 날아다니더라. 우와, 바람이 너무 따뜻해서 기분이 좋더라고.
응. 엄마, 근데 잠깐 나비 시켜주면 어때?
나비 어딨어?
나비?
이건가?
그거?
나비다. 우와, 저기 나비도 왔네. 나비야, 안녕.
안녕.
봄이 되니까 찾아왔구나.
응.
개구리랑 나랑은 점프를 잘하는데 넌 뭘 잘해?
나 하늘 잘 날지.
하늘 잘 날아? 오, 그렇구나. 멋지게 나는 모습 좀 보여줘.
응, 알겠어.
어때?
아, 지금 펄렁펄렁 한 거야?
응.
그렇구나. 그럼 이제 개구리랑 나랑 점프해볼게. 잘 봐.
응.
개구리야, 해보자.
응.
시작.
깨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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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골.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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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토끼보다 더 빨리 하지.
아, 안녕.
안녕. 난 겨울잠 자야 돼.